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친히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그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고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제 몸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누구든지 언제든지 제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보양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니라. 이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같이 하고 아내도 그 남편을 경외하라. 아멘. 네, 오늘은 우리 계속해서 우리 에베소 말씀 가운데 벌써 이제 작년에 들었던 말씀이라 올해 이제 에베소, 어, 에베소, 새벽 예배 에베소서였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예, 뭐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어, 그 계속해서 이제 새 사람, 새 사람을 지으시고 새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하시는 말씀을 에베소서 가운데 이렇게 들려주십니다. 그렇죠. 어, 그 항상 좋은 말씀은 앞에 doctrine이 있죠. 그래서 어, 이거 그, 그 무엇인가 대한 정의를 우리에게 주는 거죠. 그래서 어, 뭔가 새 사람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주시죠. 그 다음에 뒤에는 어떻게 되죠? 적용이죠. 적용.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새 사람을 우리는 이 땅의 삶에서 어떻게 적용하면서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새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가 규정을 했죠. 그래서 새 사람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니까 공통적인 거, 공통적인 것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어떤 것이었죠? 언어에 대한 문제였어요. 언어 사용에 대한 문제였어요. 결국 어, 그런 어떤 모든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 언어를 통해서잖아요. 언어를 잘 사용해야 된다. 이웃과도 마찬가지죠. 이웃과도 언어를 잘 사용해야 된다. 우리가 옛날에 어, 정말 그 어, 옛사람, 어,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 사람의 언어를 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어, 예전에 제가 이제 음, 그 집이 있는데 어, 그 근처에서 이제 가족들이랑 이렇게 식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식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우연찮게 어, 애들의 그런 어떤 같은 반 어, 애들을 만난 거예요. 근데 부모님들하고 같이 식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그 부모님이 아들한테 막 욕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어, 잘못해서 뭐 혼내시려고 욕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그 욕이 습관화되어 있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정도로 계속 욕을 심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정말 요새같이 살기 어려운 때에 어, 저렇게 어, 아버지로부터 제일 뭐 어떤 면으로 보면 가까운 가족이잖아요. 한촌이니까. 예. 일촌이라고 안 그러고 한촌이라고 그러죠. 예, 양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촌이라고 안 그러고 한촌이라고 그래요. <laughs> 네. 네, 선산 김가입니다. 네. <laughs> 근데 그렇게 가까운 사이로부터 그런 말을 들으면 예, 아, 자존감이라는 게 무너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예, 어, 잘한다 잘한다 해도 예, 물론 무조건 어, 그런 어떤 맹목적인 잘한다는 칭찬은 어, 사람을 망칠 수도 있는 것이지만 어쨌든지 간에 잘한다 잘한다 해도 정말 잘 될까 말까 한 게 지금 이 땅의 삶이고, 하여간 그 경쟁이라는 게 뭐예요? 누구든지 누구 한 사람을 더 잡아 끌어내려야 내가 올라가는 게 경쟁이잖아요. 예? 약육강식이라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런 세상에 사는 데에 어, 가장 가까운 가족들마저 그렇게 얘기한다면 어, 어떻게 정말 어, 올바른 그런 인성과 그 다음에 올바른 자존감을 세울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 잘한다는 게 아니고 제가 예, 어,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제 그런 언어 사용과 더불어서 이제 어, 더 구체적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어떤 것을 말씀하시느냐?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하라는 거죠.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라. 그러니까 어, 남편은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근데 이것이 모든가, 모든 어떤 그런 관계가 사랑의 관계가 되지 않으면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정말로 사랑해야 되는 것이에요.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정말 세상에서만 봐도 얼마나 능력이 있는 것입니까? 또 세상에서도 어떤 가장 아름다운 것을 꼽으라고 그러면 아마 누구든지 다 사랑을 꼽을 거예요. 사랑은 우리 외모도 변하게 하죠. 그래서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뭐 이런 노래, 어, 이거를 아시는 분은 이제 연대가 있으신 분이고, 어, 난 저런 노래 처음 들어봐 하시는 분은 이제 좀 젊은 축에 어, 속하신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 외모도 바뀌어요. 그 다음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계속해서 어떤 어, 생명력과 창조적인 것들을 어, 계속해서 불러일으키는 게 어, 사랑의 그런 어떤 감정이죠. 그래서 굉장히 어떤 생명이 충만해지죠. 예. 그 다음에 또 어, 굉장히 자발적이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거죠. 내가 스스로 막 그냥 하게 되는 거죠. 예. 사랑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예, 사랑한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어, 우리가 말하는 그 이타적이라고 하는 것, 이기적인 것에서 벗어나서 이타적이라고 하는 것, 예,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생기는 것을 예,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부모님의 사랑, 뭐 이렇게 얘기했을 때 부모님의 사랑이 얼마나 어, 이타적입니까? 이타적인 정도가 아니죠. 희생적이죠. 뭐 이런 것들, 예. 나중에 뭐 아무도 부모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사람은 없죠. 겨우 자기가 부모가 돼 봐야 이제 그 사랑이 어땠다라고 하는 것, 어, 기억하는 것이지. 어, 그래서 부모님의 사랑 이야기할 때 굉장히 어, 자발적이고 이타적이고 희생적이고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돼요. 뭐 남녀 간의 사랑도 마찬가지고요. 남녀 간의 사랑을 어, 에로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에로스는 어떤 것이에요? 열정 같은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열정. 예. 열정, 뭐 얼마나 열정적입니까? 예, 그런 것들이요. 어, 그렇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남편과 아내 사이에 그런 어떤 사랑의 관계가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니까 부부는 어, 한 몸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한 몸인데 두 마음이다. 예, 그것처럼 어려운 힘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그것처럼 진짜 어, 저주 같은 그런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어, 한 몸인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어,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어, 사도 바울은 어, 남편과 아내에 대한 관계를 말한 것이 아니에요. 결국에 궁극적으로 이야기해서 궁극적으로 이야기해서 바로 머리 되신 그리스도와 몸인 교회의 관계를 이야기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는 누구신지 알겠어요. 예수 그리스도 머리이신. 교회는 누구냐? 교회는 우리를 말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사랑의 관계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결국 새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이 새 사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었어요. 하나 되었는데 딴 마음인 사람이면, 예, 그거는 뭐 마귀 자식보다 훨씬 더 더 힘든 삶을 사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히 한 몸 되었으면 한 사랑의 관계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사랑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자발적이 되고 그 말씀에 복종하게 되는 것이고 순종하게 되는 것이고 정말 창조적인 것이 되는 것이고 열정적이 되는 것이죠.
그런 어떤 관계를 가져야 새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세 사람이죠. 우리 세 사람은 다 굉장히 다이나믹해야 돼요. 네. 어, 정말 그런 열정적인 그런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이, 나는 아니야. 아, 나는 아니야. 요번에는 좀 빼줘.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거 아닙니다. 정말로 열정적인 그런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 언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뭐 말씀 가운데, 오늘 말씀 가운데는 서로 사랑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뜨거운 사랑을 말씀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우리 음, 궁극적으로 그렇죠. 말씀하신 그 표면대로 남편과 아내가 사랑의 관계를 가지는 것 어, 더욱 중요하죠. 오늘 말씀 가운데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결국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어, 아내는 그렇게 길들여지는 존재가 아니에요. 네, 어, 평생 어, 아시겠지만 길들이려고 하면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냥 내 자신이다 생각하시고 어, 정말 사랑해 주셔야 합니다. 아, 나, 내 분신이다. 내, 사, 내 몸이다. 이렇게 어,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래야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이에요. 그, 그렇잖아요. 내 육체 어, 귀중하잖아요. 어, 대부분 남자들이 자기 육체를 더 귀히 여겨요. 네, 제가 이게 그 통계적으로 이렇게 보면 어, 남자들이 훨씬 더 자기 육체를 귀하게 여기는구나라고 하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예, 아닌 분들도 많이 있고요. 예, 그렇지만 어, 그렇게 사랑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어, 우리 음, 예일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어, 열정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자발적으로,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순종하고 그렇기 때문에 희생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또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 정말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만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 예수님께 대한 사랑의 고백이 우리 언제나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몸된 교회가 예수님을 더욱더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시간에 우리, 우리 입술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정말로 사랑합니다. 예수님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우리 정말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 사랑의 우리의 모든 열정들, 어, 이것들 정말 더욱더 넘쳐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